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이번 코리안 매드 사이언티스트 콘퍼런스는 천만 인구 도시에서 예상되는 각종 재난에 대비한 관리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육군 교육사령부가 서울시와 공동으로 주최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육군 교육사령부 미래지상전장환경모델링 장교 박용석 중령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코리안 매드 사이언티스트 콘퍼런스 케이엠에스씨라고도 하죠. 어떤 회의입니까?
아, 예, 육군이 미래 작전 환경 변화에 대비하고 전방위적인 위협에 신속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첨단 과학기술군으로 도약하기 위해 아, 산학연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할 목적으로 추진하는 컨퍼런스입니다.
네.
아, 육군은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해서 일 차 컨퍼런스는 이공삼공 이공오공 대한민국의 메가트렌드와 미래전, 이 차 컨퍼런스는 미래전의 게임 체인저라는 주제로 시행한 바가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육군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미국을 사례로 들어서 시작했다고요?
네, 이천십오 년부터 미 육군이 급속히 발전하는 과학기술의 속도와 아, 미래의 환경 변화에 맞추어 육군의 새로운 혁신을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시작한 컨퍼런스를 벤치마킹했습니다. 아, 미 육군은 미래에 대비하기 위해서 미래사령부를 창설하고 초장사정포, 레이저건 등 새로운 첨단 무기 체계를 연구하고 교리를 정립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일환으로 매드 사이언티스트 컨퍼런스를 통해서 개혁을 위한 아이디어와 어, 영감을 얻고 있습니다.
네, 올해 컨퍼런스의 주제가 메가시티 미래와 안보였죠?
예.
어, 어떤 내용이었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지난, 어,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틀간 서울시와 육군이 함께 컨퍼런스를 진행했습니다.
네.
총 삼 부로 진행을 했는데요. 일 부에서는 육군이 메가시티에서의 국가안보와 전략적 중요성을 발제하고, 아, 학계와 서울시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과 스마트시티의 도래, 메가시티 기반시설의 스마트 관리 방안에 대해 논의를 했습니다. 이 부에서는 팬데믹으로부터 안전한 시민환경을 논의하고 메가시티의 인-, 인프라와 라이프라인, 아, 미래의 발생 확률이 증가하고 있는 사이버 위협과 테러에 대한 방어, 그리고 주요 안전기술 개발 동향에 대해 논의하였고, 마지막으로 삼 부에서는 서울시와 군, 어, 경찰, 소방, 그리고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에서 참여해서 유사시의 범정부적인, 아, 통합 대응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메가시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앞으로 다가올 메가시티에는 어떤 특징이 있고 또 국가 안보 차원에서 왜 중요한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메가시티는 우선 고도의 밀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현재 서울의 에, 수도권은 국토의 십일 퍼센트 정도의 면적에 전국 인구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밀집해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네.
만 육천여 채의 고층 건물이 밀집해 있고 국회의사당, 방송국, 금융시설 등 각종 중요시설과 지하시설, 통신시설 등이 모여 있는데요. 음.
또 초연결성을 가지고 있어서 거대한 인구로 인해 거대 시장이 형성되고 교통의 중심지가 됩니다. 아, 서울을 보면 하루 삼천만 대 이상의 차량이 이동하고 팔백구십만 명 이상의 인구가 대중교통을 이용, 이용합니다. 하루에 삼만 육천 명의 외국인이 서울을 방문하는데요. 아, 국내적으로나 국외적으로 초연결성을 갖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특징은 거대한 영향, 영향력입니다. 우리 수도권이 국내 지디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아, 메가시티의 경쟁력이 곧 국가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메가시티로 더욱 많은 인재와 기술과 자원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런 면에서 메가시티는 국가 안보에서 매우 큰 전략적 중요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네, 정말 설명해 주신 수치들만 들어봐도 메가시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다가올 메가시티에는 어떤 위협 요소들이 있을까요?
네. 아, 메가시티의 밀집성, 초연결성으로 인해서 하나의 재난이 대형 복합 재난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아, 뉴욕의 허리케인 샌디로 인해서 어, 그 피해는 자연 피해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금융도시의 이 마비로 이어졌고 큰 충-, 충격을 준 바 있습니다.
네.
얼마 전에 발생했던 케이티 아이엔지사의 공동구화재는 인근 지역의 통신망과 금융 전산망, 방송망에도 큰 영향을 줬었, 줬었습니다.
네.
또한 다양한 뉴테러리즘이 메가시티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 보스턴 마라톤 테러 사건은 알카에다의 테러 수법, 수법 전수를 받은 일반인이 실행한 자생 테러의 경우였으며 앞으로는 자생적 테러리즘이 점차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첨단 기술을 활용한 드론 테러, 바이오 테러, 로봇 테러 등도 발생 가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네, 메가시티를 지키는 데 있어서 우리 군의 역할도 그만큼 중요해 보입니다. 이번 콘퍼런스에서 육군은 어떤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제시했습니까?
예, 우리, 우리 군의 존재 목적은 국가 안보를 위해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전염병, 자연재해, 기후변화, 사이버 위협, 테러 등의 비전통적 안보 위협의 증가에 따라서 메가시티를 방어해야 하는 군의 역할 인식을 더욱 새롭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보여준 바대로 우리 군은 신속한 위기 대응 체계와 기동성, 각종 지원 능력을 바탕으로 국가적인 재난 상황 시에 가장 신속하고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메가시티 위협에도 군의 장점과 특성을 발휘해서 기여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위협들에 대해서 어떻게 선제적으로 대응해야겠습니까?
예. 예, 먼저 메가시티의 밀집성, 복잡성, 초연결성을 제대로 이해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네.
또한 점차 첨단화되어가는 메가시티의 다양한 첨단 기술에 안전을 접목하여서 첨단 안전기술을 연구하고 구축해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경제적으로도 안보적으로도 이런 첨단 안전기술의 개발과 적용이 필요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 범정부적인 통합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번 컨퍼런스의 가장 큰 소득은 많은 정부 관계자와 산학연 관계자들이 통합 대응을 위해 아, 협력을 위한 체계 구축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했다는 건데요.
네네.
실제로 메가시티의 대형 재난에 제대로 대비하기 위해서는 천여 개 이상의 정부기관과 산업학계, 자치단체 등의 유기적인 협력이 필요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육군 교육사령부 미래지상전장 환경모델링 장교 박용석 중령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